창세기 강해 열네 번째 시간인데요. 기다림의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노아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었고 당대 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인간이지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백이십 년 동안을 방주를 지었습니다. 노아는 온전한 순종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자 모든 동물들과 함께 방주에 승선했습니다. 방주의 문이 닫혔습니다. 드디어 홍수가 시작되었습니다. 백오십 일 동안 땅에 물이 넘쳤습니다. 방주는 아라랏산 근처에 머물렀습니다. 방주 안에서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줄어들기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홍수로 범람했던 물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땅이 마르기를 다시 칠십 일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노아와 그의 가족은 삼백칠십 일 동안 방주 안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방주 안에서 하룻밤이 아니라 매일 밤, 매달, 그리고 일 년 동안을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표류하면서 방주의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리는 모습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생각에 백이십 년간 방주를 짓는 일과 삼백칠십 일 동안 방주 안에 지내는 것 중에 어느 게 더 힘들까요? 여러분 생각에 어느 게 더 힘들 것 같습니까? 네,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짓는 일과 또 삼백칠십 일 동안 방주 안에 있는 것, 어느 게 더 힘들 것 같으세요? 하나님은 방주를 짓는 기간을 백이십 년으로 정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방주 안에서 지내는 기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작정 기다려야 합니다. 방주를 짓는 일은 할 일이 있고 또 성과를 낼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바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주 안에서 보내는 시간은 굉장히 지루했을 겁니다. 오늘은 방주 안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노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요 온전한 믿음을 가진 노아였다는 숨을 보여주는 증거는 바로 노아의 기다림에 있습니다. 노아는 기다림의 영성의 대가예요. 그렇죠? 기다림의 대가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생활에 있어서 이 기다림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한편으로 보면 기다림의 연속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기다릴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믿음이 좋으냐 나쁘냐는, 또 믿음이 아주 좋으냐 또 수준이 있느냐 낮으냐는 결국 이 기다림과 연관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엇은, 무엇이든 일이 되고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반드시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지요. 인생은 항상 기다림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밥도 뜸들이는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그죠? 설익은 밥을 먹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처럼 기다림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겪는 많은 문제는 조바심과 조급함에 빠져서 기다림을 포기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영적인 성숙을 가름하는 척도는 바로 기다리는 능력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다림의 영성에 대해서 소망하고 기다림의 능력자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잊혀지는 두려움, 잊혀지는 두려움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 테레사 수녀가 쓴 나의 기도라는 기도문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인기를 누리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멸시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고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잊혀지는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사람들로부터 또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잊혀지는 두려움이 그녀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저는 이 기도 문구를 읽으면서 굉장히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잊혀지는 두려움이 있지요. 사람들의 그 인기를 먹고 사는 어떤 유명한 배우가 잠시 활동을 중단하고 있는 그때 가장 힘들었던 것은 바로 잊혀지는 것이었대요. 잊혀지는 것이 두려웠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사람들은 잊혀지는 것이 두려워서 자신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오랜만에 만난 사람에게 뭐라 그럽니까? 저 기억나시지요? 저 기억하세요? 라고 묻는 이유도 내가 잊혀졌을까 봐 묻는 것이지요. 우연히 만난 그 사람이 자기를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하고 용기를 얻습니다. 저도 지난 주간에 한 이십 년 만에 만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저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어렴풋했는데 그분은 너무 정확하게 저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그 시절의 모습을 기억해 주시는데 그때 참 이 목회의 보람을 느꼈죠. 야, 이 목회를 하니까 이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도 그때 내 모습을 기억하는 분이 계시구나 하면서 참 힘이 되더라고요. 누군가가 자신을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것은 기억해 주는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기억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누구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사람이 되고 싶냐는 말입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입니까? 이번 명절에 그런 생각을 가지셨습니까? 또 직장을 은퇴한 뒤에 남아있는 동료나 후배들로부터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동네에 지나다니는 사람들, 그 동네에서 만나는 사람들입니까? 저와 여러분처럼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분에게 기억되기를 바라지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노래 자주 부르잖아요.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하면서 이 찬송 부르면서 막 눈물 흘리잖아요. 왜? 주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 다 잊어도 주님이 기억하신다라는 생각 때문에 힘이 되고 감동이 됩니다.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걸려서 신음하는 중에 하나님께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기억하셨지요. 그리고 그의 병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성경에는 사람들의 요청이 없는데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표현이 곳곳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기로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나는 잊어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기억이 쇠하는 분이 아니세요. 저도 이제 오십이 넘어가서 오십 중반 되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근데 저도 그래 되는 것 같아요. 옛날 어릴 때 우리 할머니가 저희 삼형제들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창용아, 창훈아, 창하나 다 불렀던, 저도 이렇게 가끔 사람 이름이 생각이 제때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나이가 들어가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죠? 나이가 들면 기억이 쇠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이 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기억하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있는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고. 방주에서 보내는 삼백칠십 일 동안 하나님은 한 번도 노아와 그 방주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온 세상에 물이 범람하도록 하늘과 땅을 움직이고 모든 물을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해서 세상을 움직이시는 그 바쁜 중에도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방주 안에 있는 노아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정보도 알 수가 없었지요. 방주 안에는 하나님의 고요, 즉 하나님의 침묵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쁘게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일하심이다. 한 번 더 합시다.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응답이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침묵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이 바쁘게 여러분을 기억하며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기억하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사라는 말은 하나님이 깜빡 잊었다가 어, 아이고 하고 이렇게 떠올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기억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자카르인데요. 이 단어는 주목하다, 유념하다라는 뜻입니다. 문득 떠오른 것이 아니라 계속 생각하고 계셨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어떤 일이 진행되어야 하는지를 생각하셨고 모든 과정을 지켜보셨고 때로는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일을 하고 계셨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실지 궁금해하지요. 지금 내가 답답하고 괴로운 하나, 괴로운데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닐까? 하나님이 진짜 내 기도를 잊으신 건 아닐까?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신 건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잊혀지는 두려움이 우리의 영혼을 휘감을 때만큼 힘든 순간은 없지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돌보신다는 확신이 있으면 얼마든지 세상과 맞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두 신하에게 꿈을 해몽해 주었지요. 그리고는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나중에 은혜를 입거든 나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랬는데 은혜를 입은 신하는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을 기억하셨지요. 그래서 요셉을 기억하사 바로 왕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을 해몽하는 이 일을 통하여 그 바로 왕의 신하에게 요셉을 다시 기억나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왕 앞에 나가도록 만들었던 것이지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는 그 이사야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사람에게 잊혀지는 것보다 하나님께 잊혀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방주 안에 있는 한, 내가 지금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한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모두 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기억하시는 분임을 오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신병교육대, 군대 시절에 신병교육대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예, 조교를 했는데요. 신방, 신병들을 데리고 이렇게 한 번씩 구보를 나가게 됩니다. 이 구보를 하면 이 신병들이 상습적으로 낙오하는 어떤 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어디서 낙오할 것 같습니까? 처음부터 낙오하는 건 아닙니다. 처음부터 낙오하는 사람을 낙오자라고 부르진 않지요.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을 낙오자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낙오하게 될까요? 목적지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자기가 생각하는 그 지점에 목적지가 있어야 하는데, 근데 그곳이 목적지가 아닌 거지요. 신병들을 데리고 구보를 하다 보면 이 반환점을 돌아서 부대로 이제 거의 도착할 쯤 되면 가파른 언덕이 있어요. 근데 그 가파른 그 언덕 너머에 부대 이 건물이 보여요. 그래서 신병들은 생각하죠. 자, 저 가파른 언덕만 지나면 바로 끝이구나 생각을 하고 있는 힘껏 뛰어갑니다. 그리고 힘내자, 힘내자고 막 올라가요. 올라가서 고개를 탁 올라서는 순간 부대 정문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나지막한 언덕이 하나 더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순간 신병들이 다 불썩 주저앉아요. 왜냐하면 자기 생각에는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가 더 있는 거지요. 그것을 보면서 마음에 자기가 기대했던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 때문에 아, 낙오하고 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많은 분이 중도에 포기하고 또 열심히 기도하던 것을 멈추는 것을 봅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자기의, 자기가 자기의 때를 정하고 목표를 정해놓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도 기다렸지만 끝까지 기다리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여러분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데 자기가 정한 때를 기다린 것이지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다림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려는 생각을 내려놓게 만들지요. 기다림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의뢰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믿음으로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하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신앙생활은 기다리는 것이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기도하고 기다리며 말씀 보고 기다리며 섬기고 기다리며 헌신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왜 기다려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의 사건에서 한 가지 이상을 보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 가지 일에 속에서 수많은 비밀을 숨겨놓고 자기 백성을 이끌고 계십니다. 우리는 당장 무엇이 안 되면 죽느니 사느니 야단이지요. 신속한 해결을 간절히 바라지요. 그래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 바뀌어 있기를 바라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탁 눈을 뜨는 순간 내가 원하던 것이 눈에 짠하고 나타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삭의 여인이 아이가 나올 때가 되면 아무리 막아도 아이는 태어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가 태어날 때가 되면요, 막 병원에 가는 중에도 태어나는 경우 있잖아요. 좀 안, 뭐 안타까운 일이지만 택시 안에서. 왜? 나올 때가 되면 아무리 막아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의 때가 되면 무조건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왜 그래야 됩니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그 완전하심 안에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너무 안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계획한 것이 너무 쉽게 이루어질 때 조심해야 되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좋은 것일수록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시더라는 거지요. 좋은 것일수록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세요. 신앙생활에서 기다림을 훈련하지 못하면 영적으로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상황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돌아갈 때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유혹을 받지요. 아이, 뭐 내가 해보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다가 에이, 봐, 안 되잖아. 내보고 하라는 뜻인가 봐. 내가 해야지. 그런 마음을 먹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는 기다림으로 증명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보낸 그 삼백칠십 일 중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는 언제일 것 같습니까? 방주의 문은 닫혔는데 아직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였을까요? 홍수 심판이 시작되고 엄청난 물에 방주가 이리저리 휩쓸렸을 때일까요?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을 때였을까요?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내었을 때였을까요? 방주가 이 멈춘 자리에서 비둘기를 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을 때였을까요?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왔을 때일까요? 비둘기가 다시 돌아오지 않았을 때일까요? 노아가 가장 기다리기 힘든 그때는 바로 이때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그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그쳤더니 둘째 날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아무 말도 없죠. 그런데 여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비가 멈추었고 땅도 말랐고 식물도 자라고 있고 비둘기는 돌아오지 않고 있고 창문으로 목을 내밀고 살펴본 온 땅에는 새로운 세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방주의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금인 것 같은데 방주의 문이 열리지 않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도 들리지 않습니다. 뭐 조금만 더 기다려라. 아직 땅이 굳지 않았다. 내가 지금 먹을 거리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라. 그런 어떤 말씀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칠일, 여러분 며칠입니까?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칠일이니까 한 달하고 이십칠일이니까 오십칠 일을 방주 안에 머물러 있어야만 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할 때가 되면 야, 비행기 타고 내릴 때 이 기다림의 시간들이 참 많지요. 그런데 가장 기다리기 힘든 시간이 언제냐면 비행기가 목적지에 도착, 도착하고 나서 자, 안전벨트를 푸세요 이라고 곧 탑승구가 열립니다 라는 말소리가 들리면 사람들이 다 짐을 꺼내고 해가지고 막 그 탑승구 앞으로 막 줄 서잖아요. 줄을 서는데 당장 문이 열릴 것 같은데 문이 안 열려요. 사실 길어야 그 시간이 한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인데 그 시간을 기다리는 게 너무 지겹고 힘들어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너무 굼뜨는 것 같아요. 그 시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이 비행기 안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간이지만 바깥에, 바깥에서는 상황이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탑승구의 문을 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고 기계들이 요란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그 인내력을 시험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문을 열기 위해서는 시간과 많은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보다 우리의 유익을 먼저 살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보다 우리의 일을 더 좋은 걸 주기를 위해 우리의 유익을 먼저 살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무엇이 우리에게 유익한지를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방주의 문이 열리기 위해 하나님도 많은 일을 바쁘게 처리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방주에서 보낸 삼백칠십 일은 다양한 기다림의 연속의 시간이었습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방주의 문이 열리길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방주의 문을 열면 안 되죠. 방주의 문을 하나님이 닫으셨으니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기다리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옆 사람에게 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때가 꼭 옵니다. 기다립시다. 네, 여러분 꼭 기다리십시오. 반드시 때가 옵니다. 예레미야애가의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한번 해볼까요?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여러분 막 안달복달하고 막, 막, 막 우왕좌왕하면서 기다리나 그냥 가만히 기다리나 결국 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막 불안해하면서 막 염려하면서 막 어쩔저쩔하면서 막 안절부절하면서 막 이렇게 기다리나 그냥 내 하던 일 하면서 기다리나 결국 때가 되어야 문이 열리는 거예요. 방주의 문은 반드시 열립니다. 곧 열립니다. 그 시간이 길게 느껴지고 답답하게 생각되어도 방주의 문은 반드시 열립니다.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됩니다. 방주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열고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셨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기도할 제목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계획한 것을 뭔가 계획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소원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기다립시다. 방주의 문이 열리기를 말입니다. 노아처럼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기억하셔서 이 방주의 문을 열고 새로운 세상에 발을 내딛게 하게 하셨습니다. 노아는 자기 눈앞에 펼쳐진 새로운 세상을 보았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가장 먼저 여러분 무슨 일을 했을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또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clears throat> 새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라고 합니다. 제단은 제사를 지내는 단을 말합니다. 이곳에서 희상 제사를 드리거나 또 향을 태웠습니다. 성경에서 제일 처음 제단을 쌓은 사람은 노아입니다. 물론 제사를 지낸 사람은 아담이고 뭐 그렇지만 그러나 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낸 사람은 첫 사람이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가 방주에 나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은 제단을 쌓는 일입니다. 여러분, 노아는 왜 제단을 쌓았을까요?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기억하셨듯이 노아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쌓은 제단에서 하나님께 드린 향기로운 제물은 감사의 제물입니다. 새로운 세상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인류가 드린 첫 번째 제사는 바로 감사의 제사이지요. 맞습니다. 모든 예배는 감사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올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오셨지요? 네, 정말 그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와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죠? 하나님 감사로 제사 지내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와 구원을 베푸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노아도 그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노아가 할 수 있는 가장 우선되고 최선의 것은 바로 감사의 제사였습니다. 하나님은 향기로운 감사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노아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불안한 마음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신 하나님의 그 기대에 합당한 삶을 내가 과연 살 수 있을까? 내가 과연 이 새로운 세상에 맞는 인생이 될까? 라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부담감이 있었죠. 자기가 시작하는데 이 시작에서부터 앞으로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큰 부담과 불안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노아와 가족들은 구원을 받았지만 그들도 홍수 심판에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과 별로 다를 것이 없는 인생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비록 당대는 완전한 자라는 칭찬을 받았지만 노아의 심령 속에 있는 어두운 죄의 본성이 언제라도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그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런 노아의 마음을 알고 계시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내가 전에 행한 것 뭐예요? 홍수 심판과 같이 멸하지는 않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지요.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죄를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땅의 모든 생물이 다시는 파멸되지 않을 것을 확신시켜주고 계십니다. 너의 의로움 때문에 남은 이들이 홍수에서 보호를 받고 죽지 않았다. 네가 바치는 이 제물 때문에 다시는 땅에서 홍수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구체적으로 약속을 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심음과 거둠, 이것은 생존을 위한 가장 중요한 행동이지요. 씨를 뿌리고 거둬들이는 일, 그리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계속되도록 하나님이 움직이시겠다는 거예요. 생명을 보존하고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도록 지구의 모든 자연환경의 현상을 하나님이 신실하게 유지하겠다고, 보호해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없다면 노아와 그의 후손들은 항상 불안에 떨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늘에 구름이 끼면 마음속에 아이고, 홍수 심판이 또 시작하려나? 하늘에서 비라도 조금 내리면 아이고, 나 이번에는 방주를 안 만들었는데 나는 죽는 거 아니야? 여러분, 자라보고 놀란 것은 뭐 보고 놀래요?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하늘에 하늘만 흐려도 아이고, 또 홍수 심판, 또 누가 잘못 사는 거야. 비만 내려도 아이고, 큰일 났네. 나 이번에는 방주를 못 만들었는데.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지요. 그것을 하나님이 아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세상을 멸하지 않을 것이라고, 노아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을 기뻐 받으시고 그런 걱정하며 살 필요가 없다고 약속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최우선의 가업으로 삼아야 하는 이유를 우리가 발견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 드리고 돌아가실 때 여러분은 한 가지 약속을 받게 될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자를 보호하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바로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약속을 받습니다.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키고 보호하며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예배가 지속되도록 보호하고 인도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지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노아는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 노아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가만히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기억하심을 바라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날마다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란, 우리의 신앙생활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기억하심을 바라고 하나님을 기다리며 날마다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경험하는 기다림의 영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림의 영성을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의 제사가 넘치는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